안녕! 점심 식전 차피예요. 열심히 일하고 와서 샤워하고 이제 또 차피 마시고 밥 먹고 또 다시 일 나가려고요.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아주 옷을 홀딱 벗고 다니고 싶어요. 어찌됐건 뭐 물 많이 마실수록 차피 다이어트 진행하시면서도 물 많이 드실수록 좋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 무더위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. 기회 삼아서 물 충분히 잘 챙겨 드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차피 먹을 때 삼백 밀리리터 두 잔 꼭 당연히 먹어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차피 드실 때 빼고 하루에 한 이 리터 정도 먹어요. 그리고 실제로 차피 먹을 때 빼고 하루에 물 한 이 리터 정도 드시면 좋고요. 물은 많이 드시면 드실수록 좋으니까 평소에도 충분히 챙겨 드시고, 기왕 물 드시는 거 보이차 좋죠. 다이어트 계열차. 보이차 자체가 지방 분해에 도움을 많이 주죠. 그래서 이제 뭐 수시로 챙겨 드시면 좋고요. 차피 타서 드실 때, 차피 타서 드실 때도 맹물보다 보이차 같은 거에 타서 드시면은 고소하니 맛도 좋고요. 그 와중에 보이차나 우엉차 각종 다이어트차 계열 차들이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니까 같이 드시면 좋아요. 평소에 드시면 좋고 차피 타서 드실 때도 드시면 좋고. 그래서 보이차, 히비스커스, 우엉차 다 있어요. 다 동일하게 그 일 점 이 그램 삼십 티백 들어있고요. 한 팩에 사천구백 원. 차피 주문하시면서 같이 하시면은 보내드리고, 뭐 하루에 티백 한 개 정도만 해도 뭐 넉넉히 드시니까, 뭐 개인 차 있으니까 뭐 알아서 본인 용량 맞는 용량 찾아가시면서 드시면 돼요. 차피도 본인 용량 찾아가시면서 드시고요. 밴드 오시면 밴드 메인 첫 화면에 보시면은 그 개인 용량 본인 용량 찾아가시는 방법 자세하게 있으니까요. 그거 꼭 참고하셔서 밴드의 중요 공지 꼭 확인하시고요. 그래서 제 용량은 오십 밀리리터예요. 차피 넣고, 날씨 요즘 덥잖아요. 보이차 잔뜩 끓여가지고 냉장고에 차게 식혀가지고 타서 드세요. 평소에 수시로 드셔도 좋고요. 네? 이렇게 시원하게 한 잔 타서 마시면 얼마나 시원하게 좋아요. 목도 안 마르고. 차피 한 잔 마시고 물만 한 잔 더 마셔주시면 돼요. 아, 오늘 낮에 오전에 일하면서도 물 많이 마셨는데 지금 또 마셔도, 예, 땀을 얼마나 많이 흘렸나. 물 맛이 맛있어요. 좋아요. <laughs> 아, 다 마셨어요. 이렇게 드시고 이제 식사 시작하시면 돼요. 어, 이렇게 규칙적으로 챙겨 드시면요, 누구나 성공하십니다. 문의는 언제라도 환영이고요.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문자, 카톡, 뭐 채팅 등등등 연락 주십시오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안녕.